안녕하세요. 저는 한마음 그룹 대표 양희원이라고 합니다.
네, 저는 한마음 그룹에서 활동하고 있는 송금자입니다.
한마음 그룹원 박금자입니다.
음, 친구들을 만날 때나 이렇게 사람들을 만날 때 마음이 하나 되지 못하고 이렇게 분열되면 어떤 만남을 해도 즐겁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한 마음으로 이 어, 만남을 하고 싶어서 마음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한 마음으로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.
음, 그동안에 코로나로 인해 음, 집에만 있다가 보니까 이렇게 어떤 그 복지관 그 거기를 통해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 여러 가지 그룹 활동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은 마음이 생겨서 참석하게 됐습니다.
저는 그 아날로그 시대를 살아왔기 때문에 상당히 이렇게 배울 게 많고 또 젊은 사람들하고 있으니까 내가 생각지도 못한 어떤 새로운 세계에 대해서도 디지털 세대에 대해서도 많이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.
저는 나이는 이렇게 많이 먹었지만 이 후배들을 보면서 참 이렇게 적극적이고 또 그 시간적인 그런 일들 속에도 동참을 잘했고 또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음, 우리가 서로 간에 그 이런 공동체를 통해서 어, 나 자신이 그 성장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또 보고 또 못 배웠던 것들을 그 젊은 그 사람들을 통해서 배울 수 있었던 것이 참 좋았던 부분인 것 같아요.
네, 제가 음, 과거, 과거에 사실은 이렇게 남편한테 서운한 <laughs> 것도 많고 많이 힘들었던 부분도 되게 많았어요. 근데 이 사진첩을 넘겨다 보니까 그 순간마저도 참 행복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아기가 없었다면 아프지도 않았을 거고 정말 임신했을 동안 많이 힘들고 막 남편도 원망하고 막 이랬었는데, 아, 그 사진을 보면서 아, 이 순간만큼 내, 제가 그 순간에 좀 힘들다 그 속에만 빠져 있었는데 지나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행복했던 순간을 제가 이렇게 행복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구나. 진짜 지금도 그렇겠구나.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인데 참 제가 느끼고 이렇게 만끽하고 있지 못할 때가 많구나, 이런 생각을 들어 했습니다.
저는 이런 활동이 있다면 정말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싶습니다.
어, 삼삼오오 인생 활동은 제 삶의 활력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